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민 여러분. 저는 대전에서 청소년 인권 활동하고 있는 성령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의 대통령 선거가 누구 때문에 치러지는 선거입니까? 네, 바로 내란 속의 윤석열 때문에 치러지는 선거입니다. 내란의 주요 정당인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가 나와서 선거를 치른다고 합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선거의 원인이 본인에게 있으면 출마하지 않는 것이 올바른 도리입니다. 국민의힘과 김문수 후보는 정치적 올바른 도리를 다시 생각해보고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국민의힘과 김문수 후보는 사죄하고 대통령 후보에서 사퇴하라! 감사합니다.
청소년은 언제나 자신이 믿고 있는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광장에 섰습니다. 청소년이 어른에게 휘둘려서 칭찬을 받기 위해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광장에 섰다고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어린애가 기특하다고, 이런 건 원래 어른이 해야 하는 일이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언제나 매순간 동료 시민으로서 그리고 정치적 주체로서 광장에 있었던 청소년이 요청합니다. 민주주의 지켜내고 청소년 차별 없는 세상으로 나아가자. 민주주의 지켜내고 사회 대개혁으로 나아가자.
그날 계엄의 밤에는 청소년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란 수괴 윤석열을 끌어내리는 자리에도 청소년이 함께 있었습니다. 이제 청소년과 함께 세상을 바꾸는 시간입니다. 청소년도 우리 사회의 동등한 구성원으로서 사람답게, 인간답게 사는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 우리는 세상을 바꾸기 위해 요구합니다. 국민의힘과 김문수 후보는 사죄하고 대통령 후보에서 사퇴하라. 민주주의 파괴 세력 시민들이 심판하자. 민주주의 지켜내고 사회 대개혁으로 나아가자.
윤석열의 12.3 내란을 성공적으로 막아낼 수 있었던 배경에는 지난 겨울 목소리를 내고 광장을 지켰던 청소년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다시 만들 세상, 불평등 갈아엎고 만들 평등사회에는 청소년에게도 평등한 세상, 다양한 청소년의 모든 권리를 보장하는 사회여야 합니다. 그래서 청소년들은 이렇게 요구합니다. 국민의힘과 김문수 후보는 사죄하고 즉각 대통령 후보에서 사퇴하라. 민주주의 지켜내고 사회대전환 실현하자. 투쟁!